매출액 전국 삼 위 규모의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관리하는 농수산물유통관리공사가 출범했습니다. 이 대구시 직영에서 전문적인 공사 경영 체제로 탈바꿈하면서 유통구조 개선과 시장 경쟁력 강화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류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개장 삼십육 년 만에 대구시 직영에서 공기업으로 관리 주체가 바뀝니다. 자치단체 직영 사업소가 지방공사로 전환한 전국 첫 사례입니다.
공사는 급변하는 유통량 속에서 대대적인 경영혁신을 통해 전문성, 투명성 그리고 효율성을 가진 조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거래 금액은 지난해 일조 이천억 원, 전국 공영 도매시장 중 서울 가락, 강서 도매시장에 이어 거래 금액이 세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지방공사로 시작한 다른 시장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는 상황. 대구시 직영 체제에 있다 보니 공무원의 잦은 순환 전보로 전문적인 관리와 운영의 한계가 노출된 겁니다. 이에 대구시는 공사 출범 첫 과제로 유통구조 개선을 통한 소비자 만족을 꼽았습니다.
유통 과정을 전문화함으로써 생산자도 제 값을 받고 최종 소비자도 저렴한 가격으로 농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그것이 공사 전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공사는 또한 축산물과 한약재 도매시장 관리, 법인과 중도매인에 대한 지도감독에 나섭니다.
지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우리 중도민들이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시장 이전 문제라든지 또 주 오 일 경매제라든지 일할 게 많습니다.
대구시는 공사 출범과 함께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이천삼십일 년까지 달성군 하빈면으로 이전하기 위해 정부 시설현대화 사업 공모 선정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또 화재 피해를 입은 농산 A동 경매장 재건축도 올 하반기 시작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류재현입니다.